하마시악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속히 오십니다.
아멘.
오늘은 Torah 신앙의 아름다움 이 메시지의 여섯 번째 말씀으로 사람을 보내어 이와 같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며 공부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13장 1절에서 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되 그 종족의 각 지파 중에서 족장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을 좇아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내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두령된 사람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뿌리를 찾아서 공부를 하면서 메시지를 증거할 적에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사람을 보내서 역사를 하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종들이 사명을 받을 때 꼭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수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먼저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그의 심령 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것이 반드시 서 있어야만 됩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슈아를 따르는 제자가 되어야만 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실 적에는 그 사람을 제자로 삼으시고 보내십니다. 그래서 discipleship to 예슈아, 이것이 두 번째 필수적인 사항입니다.
아멘.
그리고 난 다음에 세 번째는 언제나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것을 표현할 줄 알아야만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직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지만은 literal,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세워진 것을 마음속에 믿어서 그것을 표현할 줄 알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나라에 소속된 시민인가를 분명히 해야만 됩니다. 그리고 사도시대의 신앙의 뿌리를 회복하고 이것을 행해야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그 백성들에게 주신 이 땅과의 단결의식을 절대로 가져야만 됩니다. 오늘날 이 Christianity, 기독교의 신앙의 이 공동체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택정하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왜 우리가 이것을 연대의식으로 단결해야 할 그 이유는 오늘 메시지를 통하여 우리가 이 민수기에서 나오는 메시지를 통하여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통하여 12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 목적은 그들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정복하기 전에 탐지하는 사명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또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그것을 표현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영적 교훈을 이곳을 통해서 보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을 보내어, 이 send out man, 이것은 오늘 히브리 그 성경 속에는 슐락 레카, 민수기에 나오는 13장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창세기 8장 7절에 까마귀를 내어 놓음에 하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또 성경에 마두셀라, 셸락, 이것은 같은 말입니다. 이 보내심을 받은 자 히브리어의 셸락을 헬라어로는 apostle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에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심이요. 여기 사도가 나오죠. Sent out, apostle 똑같은 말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는 그 교훈이 위에서 보내신 이의 교훈이라고 가르칩니다. 요한복음 7장 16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아멘.
오늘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종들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은 보내신 자의 가르침을 증거해야만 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이 민수기 13장 16절에 이는 모세가 땅을 탐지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칭하였더라. 이 성경은요, 그때 12 정탐꾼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만큼 하나님께서는 보낸 자의 그 사역과 그 사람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똑같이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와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이름이 나옵니다. 구약과 신약은 나란히 갑니다. 또 마태복음 10장 5절에 예수께서 12를 내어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그런데 보내심을 받고 난 뒤에 도전이 임합니다. 어떤 지역은 환영을 합니다. 어떤 지역은 no thank you. 그럴 때 이 보내심을 받은 자에 대한 교훈이 나오죠. 마태복음 10장 13절, 10장 13절 이하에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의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아가 너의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내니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주 실제적인 말씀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또 그곳에 가서 환영하면은 평안이 너희 것이요 환영치 아니하면은 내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저도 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와 같은 이 현실적인 도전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 히브리 뿌리를 찾아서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갈 것인가 하는 이 사역에서도 상당한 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그 민수기 세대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는 세대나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로서 하나님께서는 그 민수기 시대의 백성들에게는 40년의 광야 생활로 그들을 심판하시고, 다시 말하면 20세 이상의 애굽에서 탈출한 그 패역한 세대는 한 사람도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보내신 그 세대의 제자들에게 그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시고 그 보내신 그 이후 한 40년 후에 그 찬란했던 하나님의 성전이 로마에 의하여 파괴되는 심판을 받게 되고 AD 70년 이후부터 전 세계 뿔뿔이 유대인들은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전 세계 사람들을 보내십니다. 민수기 13장 16절과 17절에 이는 모세가 땅을 탐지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칭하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탐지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남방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또 민수기 14장 36, 37을 보면은 모세 보냄을 받고 땅을 탐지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으로 모세를 원망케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우리들에게는 너무나도 실제적인 영적 교훈.